근데 이런 것도 있대요. 아무래도 일이 겹쳐 있거나 일정이 꽉 찬 경우에는 다 끝날 때까지 아무런 대답도 없는 그런 부분도 볼 수 있다는데? 아무런 대답도.
어? 우와. 대답을 안 해. 내가 이게 끝나야 이제 대답하는 거야.
그리고 업무나 눈앞에 있는 문제가 해결이 되지 않으면 정말 스트레스를 받고 될 때까지 하는 스타일.
근데 여기 먼지가 있었어. 먼지 털잖아.
음.
다시부터 털 때까지.
아니, 뭐 그런 건 뭐.
<laughs>
자신이 본인이 피곤하다고 느낀 적은 없어요?
있어. 음.
아, 그럴 때 저는 어떤 생각해요?
아, 징한 새끼. 스스로.
자주 꽂히는 거 있어요, 평소에?
그러니까 사람 말에 대해서 너무 분석을 많이 해.
예를 들면?
얘가 쓴 말에 대해서 단어랑 구절과 문맥을 계속 곱씹어.
아,
그러니까 사람한테 답장을 할 때 시간이 꽤 오래 걸려.
음, 우영우 같아요.
뭔데 그게?
요새 유행하는 드라마 있거든요.
음.
거기 나오는 우영우 있어요. 자폐아인데 변호사예요.
음. 음.
근데 그런 부분이 되게 우영우 같아요.
그런 게 이제 스스로도 짜증날 때 있지. 왜냐면 반복적인 생각을 계속 하잖아? 돌아버려. 머리 아파.
아, 근데 이런 것도 있는데요. 이성적이라 한들 생각보다 급발진을 잘하거든요. <laughs> 간혹 별것도 아닌 일들에 있어 감정이 빵 터지고 폭발할 때가 있으니 조심하세요.
음.
그래요? 별것도 아닌 일에 가끔 감정 빵?
음, 있는 것 같아.
너무 맞죠? 그래서 웃음이 나죠? 이게 그런다니까요, MBTI.
어, 아니. 그게 대체 참 뭐 신도 아니고
MBTI 과학이에요.
어떻게 그런 걸 만들었냐. 너무 잘 맞네.
여기에 큰 장점은 책임감.
아, 있어.
어떤 일을 진행하게 되더라도 끝까지 진행하고 독립적인 면을 보이기 때문에 대학교 과제나 팀플 하게 되더라도 혼자 멱살 잡고 혼자 멱살 잡고 캐리하는 유형이라는데요.
혼자 멱살을 잡진 않고 화를 내. 왜 안 해? 다 같이 하는 거잖아. 뭐 하고 있어? 응? 넌 권리만 있냐? 다 책임이 있는 거야.
연기 그만하시고.
어, 요렇게. <laughs> 아, 진짜 빡쳤을 때 이래. 응, 말 같지 않은 소리 하지 말라고. 하라고. 변명하지 마. 이렇게.
네, 알겠습니다.
요럴 때를 보고 이제 냉정하다고 하는 거지.
알겠습니다.
그러니까 남하고 불화가 생기는 걸 즐겨.
즐겨요?
<laughs> 그러니까 협상을 함에 있어서 큰 소리가 안 날 수 없다고 생각하거든, 나는. 우리가 뭔가를 조정하고 뭐를 함에 있어서 그냥 유하게 끝나버리면은 그거는 뭐라고 생각을 하냐면은 안 끝난 거야. 서로 다른 사람이 얘기를 하는데 어떻게 큰 소리가 안 나? 어느 한쪽이 숨기고 있거나 자신의 마음을, 아니면 둘 다 얘기 안 하고 있거나지. 근데 둘 다 얘기를 하고 있다면 나는 분명히 큰 소리가 난다고 봐. 그러면 시원하게 서로 까보자 이거지. 그게 가장 빠르잖아. 가장 효율적이고. 딱 한 번에 얘기하고 끝. 제일 좋지 않아? 이에스티제이의 전형적인 모습을 보고 계셔요.
약속을 잡게 되더라도 책임 있는 걸 중요시하기 때문에 약속 시간 전에 미리 도착해서 기다리고 있는 경우가 많대요.
어, 그건 맞아. 근데 <laughs> 요새 잘 안 그래. 바빠.
솔직하고 객관적이기 때문에 거짓말은 잘 하지 않으며 성취욕이 강하기 때문에 자기가 바- 맡은 분야에 있어선 자기 주도적으로 잘 해 나간대요.
그랬던 것 같아. 거짓말은 안 하고. 근데 이제 저거는 있어. 성취욕이 강한데 한량스러운 모습이 그 성취욕을 항상 막어. 그러다 보니까 한 십을 해야 될 거를 칠이나 팔에서 그냥 끝나버리고 주저앉아 버리는 경우들이 있어갖고 그게 내 인생에서 늘 아쉬웠던 부분이야, 스스로한테. 그러니까 뭔가 나를 십으로 만들어서 집중해갖고 나를 갈아본 적이 없어, 인생을 살면서. 아, 이게 늘 아쉬워. 그게 뭐 대학교 갈 때가 됐든 취업을 할 때가 됐든 뭐가 됐든 그래 본 적이 없다, 없다 보니까. 아니면 뭐 노는 걸로는 진짜 십을 갈아서 넣어서 <laughs> 잘 놀긴 했지. 그거는 일 등이지. 노는 건 일 등이야. 어?
찾았네.
음주 가무는 일 등 맞아.
지식에 대한 열망도 크고 명, 그래요?
아, 지식에 대한 열망 있지. 음.
명예욕도 있대요.
아, 있지.
그래서 끊임없이 하루하루 갓생을 살며 미래를 걸어나가는 타입.
갓생까진 모르겠는데 최대한 즐겁게 살자.
음.
내가 만족할 만큼.
일명 친, 츤데레라는 별명이 있을 정도로
아, 그 얘기 너무 많이 들어갖고.
되게 좋아하는 얘기인가 봐요.
아니, 그러니까 이제 냉정하기만 한 건 아니지.
한번 친해지면 의리를 맺은 친구에게 정말 잘해준대요.
그건 맞아.
어, 의외로 감성적이고 속정이 많은 스타일이라는데요?
그럼.
되게 뿌듯해한다.
어, 그렇다니까. 그러니까 그래서 오래 걸려요. 나의 진가를 알기까지. 어?
얼마나 걸려요?
그래도 몇 달은 봐야지.
그럼 구독자분들 몇 달은 봐야겠네요.
어, 그렇지. 좀 이렇게 길게 봐주시면 괜찮을 거예요.
의외로 계획적인 면모가 챙기는 데에도 드러나서 생각보다 많은 연인과의 이벤트도 준비하는 편이라는데요.
그건 아니고. 그거는 생일 때만. 생일은 좀 챙기고 싶은 거야. 그 사람이 태어난 날. 행복해야 될 날. 그때는 이제 생일 선물하고 뭐 술을 사주지. <laughs> 그 외에는 챙기는 거 없어. 그리고 나도 반대로 똑같이 그냥 소정의 생일 선물 플러스 술 한 잔 사주면 끝이야. 근데 좋은 것도 바라지도 않고 아무것도 바라지 않아. 그냥 마음이 들어가면 돼.
연애는 일 때문에 상대방이 서운할 수는 있대요. 근데 결혼 상대로는 좋다는데요? 본인 생각은 어때요?
우선 굶어 죽이진 않지. 왜냐면은 아, 나는 돈이 아무리 많더라도 일을 해야 나는 살아있음을 느낀 사람이거든. 그렇기 때문에 돈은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는데 늘 일을 하고 있었기 때문에 굶어 죽이진 않는데 <laughs> 어, 뭐 그런 의미 아닐까?
되게 의외인 게 연인에게 있어서도 정말 F와 같은 F가 감정적인 사람이거든요.
음, 음.
T가 이성적이면 감성적인 모습을 많이 보이기 때문에 마치 고양이 같다는 말도 많이 들어요.
나?
그래요?
그 방송 본 사람들은 나솔 예전에 내가 나왔던 나 되게 감성적으로 보거든. 막 자신의 감정에만 취해가지고 막 거기에 빠져 살고 나한테만 미쳐있는 막 이런 사람으로만 봐.
음.
근데 내, 나한테 진짜 가까운 사람들은 진짜 지독한 사람이라고 얘기해. 계획이 너무 철저하고 너무 객관적이고 너무 현실적으로만 하니까 아우, 이 독사 새끼 이래. 음.
음.
근데 또 그런 감성적인 면이 있기 때문에 그게 이제 좀 덮어지는 거 아닐까? 근데 뭐 방송에서 어떻게 다 보이겠어 그게 내 모습이.
타인에게 차갑다는 것도 정말 아무런 감정 교류가 없는 공적인 관계이자 남이었을 때만 해당하는 거지 주위 사람들에게까지 홀대하는 경우는 거의 없대요.
주변 사람 홀대 잘 안 해.
근데 여기 있어요. 홀대하면 그게 진짜 성숙하지 못한 에티제의 모습이래요.
음.
성숙한 스타일이신가 봐요.
어, 감사합니다.
정리를 한번 해서 읽어드려도 될까요?
네.
단점은 주위에 있는 피들, 되게 즉흥적인 사람들이 다 도망갈 정도로 너무 추진적이고 합리적으로 행동한대요.
음.
거기다 성격도 급해서 한 번 하기 시작한 거나 떠오른 거 무조건 그 즉시 해결해야 한대요. 그래요?
<laughs> 어,
속전속결이라는 단어가 잘 어울릴 정도로 바쁘게 산대요.
어, 맞죠.
그리고 속으로 비판적인 생각을 마-, 매번 가지고 있기 때문에 잔실수나 퀄리티가 떨어질 경우 성격상 예민함이 스물스물 올라오기 시작한다는데요.
음. 그래서 요새 내가 올렸던 내 영상 보고 그 꼬라지가 배기 싫어갖고 요새 안 올리고 있었지. 어, 내 스스로 못 보겠더라고. 스스로한테 짜증났었어. 그래도 기존 구독자가 있으니 평소에 계속 올려야지라고 하면서도 퀄도 떨어지고 재미도 없는 걸 계속 올리고 있는 내 모습에 좀 자괴감이 있었지.
겉으로는 웃어도 속으로는 부글부글 끓고 있는 경향이 많답니다. 지금인가요?
어, 지금 그러고 있어.
<laughs> 표정이 예리했네요.
음.
보통 다른 곳에 에너지를 쓰지 않기 위해 감정 소모가 되는 행동을 피하며 싫어한대요. 그런 거네.
어, 거의 안 하지.
음, 완벽주의적인 면도 강해서 생각이 평소에도 굉장히 많고 계획이 조금이라도 틀어지면 불안해하기 때문에 스트레스도 잘 받는데요.
스트레스는 잘 안 받는 것 같기도 하고. 아, 그러니까 스트레스를 잘 푸나 보다. 스트레스는 잘 받는데 뭔가 하나 틀어지잖아? 짜증이 확 나. 근데 나가서 에이, 삐 하고 와. 어, 바로 풀고 돌아와서 에이, 뭐 그래 뭐 이런 거.
그리고 여기 팩폭을 하나 더 하자면 사실 공감도 깊이 있게 못해서 상대방 고민도 잘 이해하지 못한답니다.
음. 그런가? 그래도 나름 나한테 상담을 한 친구들은 아, 그래도 일침 시원하네 이러는데.
공감을 못하고 일침을 하는 거잖아요.
<laughs> 아, 그런 거야? <laughs> 공감을 못했나 보다.
<laughs> 조언을 들으려고 온 거예요. 그쵸?
그러면 일침만 했나 봐. 어, estj 이별 좀 궁금하다.
잘하죠?
눈물을 감추어요. 눈물을 아껴요.
이별보다 더 아픈 게 외로움인데 무 싫어. 이게 바로 노래 지옥이야.
근데 이런 게 있는데 연애보다 일이래요.
그런 것 같아. 그건 맞는 얘기인 것 같아.
그리고 또 이것도 있어요. 생각보다 애늙은이 같고 꼬장꼬장하고 원리 원칙대로 움직인다.
<laughs> 생각보다가 아니고 원래 그런 사람이야. 그러니까 사람들이 대쪽 같다는 표현을 나한테 썼거든. 그리고 어릴 때부터 노인네란 소리를 하도 들어갖고 중학교 때부터 이제 소감만.
저는 약간 놀리는 맛도 있고 재밌었어요. 놀리는.
어, 좀 놀려. 나는 원래 나를 놀리는 걸 좋아해. 화난 적이 없어. 나를 놀려서. 누가 좀 저를 놀려갖고 화를 내게 해줬으면 좋겠는데.
그럼 일침하실 거잖아요.
<laughs>
오늘 어땠어요?
아, 이게 좀 편한 것 같아. 이게 맞는 것 같아, 내가.
그쵸?
음. 그 카메라 앞에서 그냥 뭐 혼자 주둥이 털고 이런 거보다 지금 이 느낌이 나한테 맞네. 술 먹고 할만하고, 야 그건 아니지 하, 하려면 하고, 맞으면 맞다 하고.
근데 궁금한 게 엠비티아이로 성격을 오늘 한번 되돌아봤잖아요.
음.
근데 적중률 얼마나 되는 것 같아요?
거의 한 팔십오 이상인 것 같은데?
그럼 나머지 십오 퍼센트는 뭐예요?
그냥 좀, 아, 조금 안 맞네 그런 부분은.
오.
디테일하게 갔을 때는. 음.
오.
근데 그건 그냥 표본 오차 정도인 것 같아. 왜냐면 팔십오 퍼센트 플러스 마이너스 뭐 십 퍼센트면은 거의 맞는 거 아니야? 근데 뭐 구십오 퍼센트, 백 퍼센트 막 이런 맹신해서는 안 될 것 같고. 어차피 사람은 뭐 유전자 우리 세포가 수백 조개야. 여기에 세포 하나만 달라도 성격이 달라, 내가 봤을 때는. 근데 그게 뭐 열여섯 개로 어떻게 설명이 돼. 근데 나는 이 관상은 믿어.
동생 관상 어떤 것 같아요?
아주 좋아. 됐어?
본인 관상 어때요?
입체적이야. 응.
<laughs> 어디가 제일?
어떻게 한마디로 설명이 안 돼. 그러니까 화면으로 보신 분들, 그리고 사진으로 보신 분들, 그리고 실물로 보신 분들의 말이 다 달라.
음.
그리고 나를 어디서 봤는지 어떤 각도에서 보셨는지에 대한 내 모습이 다 다르더라고. 그래서 난 내 관상이 어떤지 얘기를 못하겠어. 그러니까 실물 보신 분들이 화면하고 되게 다른 소리를 하셔. 근데 실물로 보셨던 분들이 다 똑같이 보자마자 진짜 희한하게 딱 한마디 하는 게 공통적으로 있어.
얘기 안 하셔도 돼요.
똑같아.
여, 여기까지 끝!
진짜 똑같아. 근데 얘기 안 할 거야. 얘기 안 할 거야. 어. 야, 이거 끝, 끝.
끝!
자.
공통적으로 뭐라 했는데? 아니, 한번에 궁금해, 궁금해.
아, 뭘, 뭘 궁금해.
뭔데, 뭔데?
아니, 뭐, 어, 실물이 훨씬 낫다. 카메라 부셔라. 그렇게 얘기를 하시던데? 아니, 그리고 저기 얼굴 작고 키가 이렇게 크시네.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보셔야 되는데.
자기 입으로 얘기하고.
감사하지. 나도 인간인지라 칭찬이 좋지. 자, 오늘 여기까지.